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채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가는 때에 그곳에 하나님의 기름과 포도주가 있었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게 힘을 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길을 기울여 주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중에서 나타난 자는 다른 곳에 생각나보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팔십사 편은 먼 곳에서 사는 한 사람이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그렇게 지은 시입니다. 즉 성전으로 올라가는 그 순례 시입니다. 제사하러 올라가면서 지었던 그런 시인데요. 오늘 시편에서 세 가지 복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제일 첫 번째는 사 절입니다. 사 절 보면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자기는 절기 때나 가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지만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맨날 하나님 앞에 살잖아요. 그럼 맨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찬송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부럽다. 그들이 복되다. 앞에 보면 그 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죠? 참새도 제비도 주의 전에 보금자리를 들었다. 그들이 너무 부러운 겁니다. 주의 집에 항상 사는 자들이 그토록 부럽다. 그들이 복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두 번째 복은 오 절에 나오는데요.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의 집에 항상 거하는 뭐 목사님 참 부럽습니다. 그런 것도 복, 복이지만 두 번째 깨달은 것은 자기도 복되다. 자기도 지금 주님께 예배하러 올라가잖아요. 예배하러 가끔 가지만 일주일에 한 번 오지만 그 올라가는 자기가 복되다. 왜? 예배드리는 그것을 통해서 자기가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는 것은 시온은 주님이, 주님의 전이 있는 그곳입니다. 시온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 그 마음에 그 길이 있는 자가 복되다. 즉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교회에 오는 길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자가 복되다라는 사실을 이 시인이 두 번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오 절 말씀은요, 또 육 절과도 연결이 되는데요. 왜 예배하러 가는 것이 복된가 하면은, 어, 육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눈물 골짜기로 지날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고 이른 비가 북을 채워준다. 즉 인생의 눈물 골짜기를 지나다가도 예배 드리고 나면 그 눈물이 샘물로 바뀌는, 은총의 샘물로 바뀌는 것이죠. 어, 눈물이 샘물로 바뀌는 그런 역사가 있고, 또 메마른 골짜기를 지금 이렇게 성전으로 올라가다 메마른 골짜기를 만났는데 이른 비가 내렸어요. 또 그 메마른 골짜기가 모든 생물, 생명들이 살아나는 것을 눈으로 보게 됩니다. 예배 드리는 자리가, 자리가 왜 복된가 하면 예배 드리게 될 때 비록 인생의 눈물 골짜기를 지나다가도 그 눈물이 샘물로, 은총의 샘물로 바뀌게 되는 것이고, 그 메마른 골짜기가 다시 살아나는 그러한 이른 비의 축복이 예배를 통해서 찾아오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어, 십이 절입니다. 세 번째 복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어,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어, 십이 절은 십일 절과 연결지어서 봐야 되는데요. 어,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즉 하나님은 해가 되고 방패가 되신다. 모든 것을, 해는 모든 것에 그 생명을 주고 모든 것을 유지하고 그 모든 것을 그 모든 것에 공급, 그, 어, 그것을 공급하잖아요. 그것을 힘을 공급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바로 하나님께서는, 어, 예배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해가 되어 주시고 또 방패, 보호가 되어 주시고 은혜와 영화를 주시고 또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정직하게 행하는 예배를 드린 자에게 즉 모든 것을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전에 올라가는 자, 예배 드리기를 사모하는 자, 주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러분, 세상에서 육 일보다 일, 주일날 딱 하루, 여러분 그 주일이 더 기쁘고 여러분 복되십니까? 세상에서의 그 첫날보다 주의 장막에서의 한날이 복되다. 그것이 나는 좋다라고 이 시인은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케네디 대통령은 뭐 대통령을 하면서도 주일학교 교사를 했었는데요. 대통령 하는 그 일보다 주일학교 교, 교사가 훨씬 더 복되고 기쁘다. 이명박 대통령도 뭐 시장할 땐가, 서울시장 할 땐가, 어, 그 명성교회 그 뭐 주차장에서 주차 봉사를 했다고 하는데, 시장하는 것보다 교회 와서 주차 봉사하는 게 더 기쁘고 복되다. 여러분, 그게 정상이거든요. 그게.
왜요? 주의 전에 온다는 것은, 주의 전에서 예배 드린다는 것은 거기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그런 힘과 도움과 그 은혜를 베푸시는 그러한 곳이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 시인이 왜 이렇게 영혼이 갈급할 정도로 육체가 그 쇠약할 정도로 주의 전에 올라가기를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이 자리를 사모하는가? 주의 전에 봉사하는 것을 그것을 부러워하는가? 여러분, 시 누가 지었다고 되어 있습니까? 팔십사 편에 보면 제일 앞에 누가 지었다고 되어 있죠? 고라자손입니다. 고라자손은 레위인들입니다. 레위인들이 하는 일이 뭐죠? 회막에서 봉사하는 일을 하는 자들입니다. 즉 성전에서 물 깃고 나무 패고 또 문지기도 하고 제사를 제사장의 제사를 돕는 그 모든 일들, 또 찬양대도 하기도 하고 그 모든 일들을 하는 자들이 레위인입니다. 근데 이 고라자손은요, 회막에서 봉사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반기를 듭니다. 야, 니들만 하나님이 택했냐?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니들만 택했냐? 우리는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라고 반기를 듭니다. 하나님께서 향로를 다 들고 와라 그랬습니다. 누가 진짜 분향할 자격이 있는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겠다면서 향로를 다 들고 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 여호와의 전으로부터, 그 장막으로부터 불이 나와서 향로를 그 가지고 온 그 고라자, 그, 그 레위인들을 다 불살라 버렸습니다. 땅이 갈라지면서 그 고라 자손의 그 재산들과 그에 속한 사람들이 다 땅속으로 꺼져버렸습니다. 여러분, 고라 자손은 왜 그럼 다 죽었는데 왜 이렇게 고라 자손이 남아있냐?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고라의 아들들은 살려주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아마 반역에 참여하지 않았거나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 대를 잇게 하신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들은 그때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너희들이 하는 일도 작, 하물며 작은 일이냐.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을 대표하여서 너희들 레위인으로 세웠고 이 소중한 일을 맡겼는데 그것조차도 작은 일이겠느냐. 근데 왜 이렇게 행하느냐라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그렇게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 고라자손은 하나님께 봉사하는 일을 잃어버렸던 그러한 자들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것인지를 잃어버렸던, 그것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봉사의 자리, 예, 여러분 그거 소중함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저는요, 목사님 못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렇게 말리지 않습니다. 네, 그러세요 그럽니다. 왜요? 누군가는 대신할 걸 알기 때문에. 얼마나 그 자리가 소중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만두시라. 그만하세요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봉사하는 그 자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야 되고, 예배 드리는 이 자리가 얼마나 기쁜지 알아야 됩니다. 우리 맨날 예배 드리니까 이게 소중한지 몰라요. 이게 얼마나 값지고 복된 자리인지 기쁜 자리인지. 여러분, 휴양지 가서 거기 가서 그 며칠을 지내는 그 시간보다 여기 와서 한 시간 딱 예배 드리는 그 자리가 가장 기쁘고 평안하고 안식된 자리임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걸 모르니까 사람들이 맨날 예배 드리니까 그게 식상하니까 너무, 너무 자주 드리니까 이게 소중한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사모해야 될 자리는 예배의 자리, 성전에 올라가는 그 길, 그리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그 자리. 여러분, 이 자리가 가장 복된 자리입니다. 여러분, 이 고라 자손의 이 고백처럼 그것을 더 사모하고 그것을 더 기뻐하고 그것을 더 여러분 마음속에 간절히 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북한에서는 그 지하에서 숨어서 목숨 내놓고 그렇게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제대로 된 성전을 원하고 사모하고 간절히 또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머무는 이 성전이, 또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또 우리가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 봉사의 자리가 얼마나 소중하고 복됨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시고 은총을 베푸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는 사실을 늘 깨닫고 그 모든 것을 더욱더 사모하는 귀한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